안녕하세요. 코코지니입니다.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파자마 세트 만들어 봤는데요. 상의는 앞에 주름을 주어서 예쁘기도 하고 그리고 속옷 안 입어도 표 안 나고요. 바지도 넉넉한 사이즈로 시원하게 반바지로 만들어 봤습니다. 먼저 민소매 블라우스부터 만들어 볼게요. 이 패턴은 제가 재작년인가 하얀색 지지미로 원피스 만들었는데 되게 예쁘다고들 많이 찾아주셨던 패턴이거든요. 자세한 패턴 정보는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재단을 해봅니다. 골선으로 앞판 뒷판 한 장씩 떠주시는데 저는 옆선하고 어깨선 솔기를 전부 다 쌈솔로 처리했기 때문에 1.5cm 시접 주었고요. 그리고 밑단은 4cm, 그리고 목둘레랑 진동둘레는 시접 0입니다. 바이어스로 감쌌거든요. 그리고 그렇게 감쌀 바이어스용으로 폭 4cm짜리 바이어스 길게 잘라주세요. 재단이 끝났으면 이제 앞판과 뒷판 목둘레 주름을 잡아볼 거예요. 뒷판 목둘레는 이렇게 너치 표시한 곳 딱 겹쳐서 세로로 조금 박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가로로 눌러서 그 뭔지 아시죠? 셔츠 뒷판 보면 그 여유분 활동분에 그렇게 주름 준 거 그 모양대로 주름을 줬고요. 그리고 앞판은 조금 길게 잡았는데 저는 이 부분을 큰 땀으로 재봉해서 실 하나 잡아당겨서 균일한 주름을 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그 프리사이즈 기준으로 저는 14cm 정도가 되게 잡아당기는 것이 저한테 맞더라고요. 근데 이 부분에서는 각자의 체형에 따라서 가슴이 크거나 뭐 그러시면 조금 더 넓게 여유를 더 주셔도 됩니다. 좋겠다. 이제 앞판과 뒷판을 겉면끼리 마주닿게 놓고 어깨선과 옆선을 재봉해 줍니다. 시접 1.5cm 주고 재봉했고요. 그냥 오버록 치면 더 빠르고 좋긴 한데 왠지 이걸 제가 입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정성스럽게 쌈솔을 했습니다. 앞판 쪽 시접을 조금만 남겨놓고 한 0.7에서 0.5 정도 조금만 남겨놓고 자른 다음에 이제 뒷판 시접이 1.5cm잖아요. 그거로 감싸서 앞판 쪽으로 이렇게 젖혀서 눌러 박으면 됩니다. 쌈솔 아시죠? 그 다음에 진동둘레와 목둘레는 바이어스로 감싸줍니다. 바이어스는 폭 4cm로 자르시고요. 먼저 앞면 쪽에서 바이어스 올려놓고 시접 1 주고 곡선 부분 재봉하고 반대쪽으로 꺾어서 접고 접어서 그 테두리를 감싸면서 박아주는 건데 바이어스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제일 깔끔하고 편한 것 같긴 해요.
이 인고의 바이어스 감싸는 거 잘 아시겠지만 혹시나 처음이신 분들은 여기 위에 올려놓는 이 카드 또는 이 영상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밑단 시접 4cm를 2cm씩 두 번 접어서 상침하면 끝입니다. 물론 다림질 하셔서 예쁘게 잘 박으시면 됩니다. 전 그냥 대충 손으로 했습니다. 집에서 내가 입을 건데 뭐 뭔 상관이야. 이제 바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그 원래 만들었던 그 파란색 원단으로 재단한 샷이 촬영한 게 다 어디로 날아가서 잠깐 요것만 재단샷만 다른 색깔로 보여드릴게요. 이게 앞판이고 이게 뒷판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옆선인데 일자로 했기 때문에 한 번에 통으로 재단을 하면 옆선 한 번 안 박아도 돼서 되게 간단히 만들 수 있거든요. 두 장 겹쳐서 한꺼번에 재단하시고 옆선은 시접 1.5 그리고 밑에 시접 4, 위는 시접 5를 줬어요. 안에다가 이렇게 접어서 그 안에 고무줄 넣으려고. 그리고 이 바지 통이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시접 4를 이렇게 깎아지르듯이 이렇게 재단하시면 여기 모자라거든요, 나중에. 그래서 이렇게 대칭되게 접었을 때 만날 수 있는 선으로 그렇게 재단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겉면끼리 마주닿게 접어서 옆선 재봉해 주세요. 그런데 재봉하기 전에 얘를 미리 이렇게 2cm씩 두 번 접어서 안쪽으로 다려주면 더 편하긴 한데 뭐 그렇게까지 파자마인데 그냥 대충. 바지통 두 개가 각각 완성이 되면 한 개만 뒤집어서 겉면이 바깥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다른 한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러면 겉면끼리 마주 닿게 겹쳐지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U자 형태로 그 가랑이 지나가는 그 라인을 재봉하고 오버록하거나 쌈솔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멀쩡한 바지가 완성이 되죠. 밑단은 시접 4cm였으니까 2cm씩 두 번 접어서 상침해서 마무리하고 이제 위에 고무줄만 넣어주면 되는데요. 각자 허리 사이즈보다 한 7cm, 8cm 정도 짧게 자른 다음에 저렇게 붙여서 원통으로 만든 다음에 시접 사이에 넣고 끼워서 박았습니다. 시접 5cm 준 걸로 접고 접어서 고무줄 완전히 들어가게 해서 쭉 재봉하면 되고요. 중간중간에 고무줄 잡아당기면서 재봉하면 충분히 한 바퀴 쉽게 재봉할 수 있습니다. 완성입니다. 위아래 평상복 너무 예쁘고 편하고 시원하겠죠? 꼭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.